반갑습니다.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대한전선 주가 전망하기 전에 영상 안에 얼굴이 없다면 그 영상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어, 자산에 큰 해악을 가할 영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은 이제 얼굴이 없는 영상들이 어, 그게 이제 굉장히 나쁜 일을 도모할 가능성이 높은 영상들입니다. 대한전선 주가 전망할 건데요. 대한전선은 제가 기존에 분명히 이만 원과 만 팔천 원에서 이 주식이 만 오천, 만 육천팔백 원과 만 오천 원 사이에서 사는 게 좋겠다는 얘기를 자주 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 얘기를 했을 때 제 얘기에 공감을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그때 근데 지금도, 지금도 제가 이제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좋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약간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에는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주식을 사실 때는 한 종목에 사랑에 빠지시면 안 돼요. 주식을 사랑에 빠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에코프로 같은 주식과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이 보통 이 주식을 아, 나 에코프로 주주야, 나도 에코프로 주주니까 화이팅 해야지 자랑합니다. 그런데 이 주식을 사놓고 마이너스 반토막 이상이 나는 게 현실입니다. 에코프로뿐만 아니고 역사적으로 보면 항상 고점에서 삼분의 일 토막 이상 나는 종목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이와이피 같은 실적이 매우 우량하고 이제 제이와이피 <clears throat> 창업자께서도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이제는 모든 길은 미국에서 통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미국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시점이 이 시점이었는데, 이 시점에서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하락했고, 그리고 이때 급락이 나왔을 때도 제이와이피 어, <clears throat> 창업자께서 개인 돈으로 이 기업의 주식을 샀지만 그 위치에서도 거의 반토막 가까이 났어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다만 저는 대한전선에 대해서 분명히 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저는 장기적으로는 대한전선을 사는 게 좋다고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에코프로 사는 게 좋다고 보여지면 에코프로의 영상을 만들겠죠. 근데 대한전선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좋다고 봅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도 보시면은 현대차 같은 주식 계속 현대차 사십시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었고, 현대차에 대해서 이십삼만 원 부근에 사라고 했더니 이십삼만 원 부근에서 믿고 샀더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났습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아닌데 그, 그런 분들이 이십삼만 원에 사라고 했는데 이십사만 원에 사놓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났다고 막, 막 울상이고 막 세상이 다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만큼 주식을 사실 때 개인 돈만 갖고 하는 게 아니고 빚까지 내가면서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마이너스 오 퍼센트든 마이너스 십 퍼센트든 이런 거는 버티는 게 그렇게 큰 어려움이 아니고, 이십삼만 원에 제가 사라고 했으면은 거기서 샀으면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뿐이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한전선도 만약에 제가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에 사라고 하시, 하, 하, 했다면은 만약에 이게 만 오천 원과 만 육천 원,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대한전선 좋다고 한 시점이 이 시점이었고 만 삼천오백 원에 사시면 수익이 날 것입니다 했는데 수익이 바로 났고, 그 다음에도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에 사라고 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만 원이 갈지 삼만 원이 갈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또 이렇게 떨어져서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이 될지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는 지금 기술적으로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고점을 높이지 못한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력은 많이, 전력 소비량은 늘어난다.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게 전력 시스템 변화가 필요한 이유는 전기 소비와 소비 생산 자체가 필요 변화하기 때문이고, 이게 이제 포, 어, 펀더멘탈 관점이나 이게 지금 저평가인지 아니면 모멘텀 관련해서 기대감이 있는지를 봤을 때는 대한전선은 향후 몇 년간은 저는 완벽에 가까운 주식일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제 과연 지금 위치가 완벽한 상황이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그 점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저는 어떤 주식을 사야 되냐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할 때 가령 지금 가장 높은 데 위치한 위-, 어, 주식들이 뭡니까 라고 봤을 때는 전력 인프라하고 뭐예요? 그쵸? 방산하고, 그쵸? 그리고 뭐예요? 에이치비엠. 이 관련 키워드로 엮인 내러티브가 있는 향후에 대서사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이 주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주가가 굉장히 좋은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어닝이 계속 성장하면서, 이익이 성장하면서 earning consensus, earning surprise가 계속 올라가면서 피이알 컨센서스, 그러니까 피이알 추이가 쭉 올라가면서 이 피이알과 주가가 교차하는 시점, 교차하는 시점, 예상 피이알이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열 배 수준 전후에서 교차하는 시점. 그러니까 열 배 이하, 피이알이 여기서 보시면 예상 피이알이 열 배 이하일 때는 열 배 이하일 때는 저평가지만 그때는 주가의 탄력성이 다소 지지부진합니다. 근데 예상 피이알이 열 배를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굉장히 세게 올라가고, 그리고 플러스 보면은 적자였던 순간이 결국 바닥이었다는, 바닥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자였을 때는 주가가 보면은 약간 지지부진해요, 바닥에서. 근데 이때 개인 투자자들은 이때 사놓거나 이때에서 몇 개월 후에 사놓거나 그래야 나중에 큰 돈을 벌 때 그 주식을 안전하게 플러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된 상태에서 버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대한전선은 이미 바닥에서 움직이는 상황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미 팔천 원과 만 원 사이, 만천 원 사이에서는 바닥권에서 어떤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어, 이 박스권, 이, 이 만천 원, 만이천 원의 박스권을 돌파한 시점이 있었고, 이 시점이 굉장히 매수하기에 좋은 적절한 타이밍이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전력 소비량은 늘어난다, 어, 신재생에너지 발전도 증가하는 추세다, 이런 이런 자료들을 제가 보여드린 게 사월 중순이었다는 거죠. 사월 중순이었어요, 선생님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선생님들이 주식을 사실 때 보면은 지금 아 여기서 보세요. 전력기기가 강세 사이클 장기화입니다. 막대한 전력 공급 필요한 삼 대 분야 수년간 경쟁 불가피해서 대한전선은요, 선생님들 무조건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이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핵심은 뭐냐면은 매수해서 이, 삼 주 두석 달 안에 딱 올라갈 종목을 타이밍을 잘 맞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이게 정확히 사월 중순에 나왔던 케이비증권 리포트이기 때문에 사월 중순에 이 주식 대한전선 엘에스를 샀던 사람들은 돈을 벌지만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시 돌아가면은 제가 이제 대한전선도 좋지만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어 제가 그 엘에스를 사라고 했어요. 엘에스. 그러니까 왜냐면 변동성이 적은 종목, 그러니까 엘에스, 뭐 한전산업, 한전산업은 이제 사자마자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 종목. 근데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에 엘에스, 엘에스일렉트릭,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효성중공업을 사라고 했는데 효성중공업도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 쭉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항상 발굴하고 싶을 때는 적자일 때 사거나 아니면은 컨센서스가 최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실적이 급증했을 때, 그때가 단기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 효성중공업도 보면은 항상 안 좋은 이 시점, 이 시점에서 급증하는 이 시점, 이 시점의 주가의 흐름이 다 다른데 이때는 조금 지지부진하다는 거죠. 근데 이, 이때가 바닥이니까 저는 바닥권에서 사는 걸 권하고 싶고, 다만 이제 신고가가 경신하면서 올라가는데 어, 실적이 급증하는 시점, 그, 그게 뭐냐면은 모멘텀도 커지는 시점. 그 시점에는 뭐예요? <clears throat> 그 시점엔 뭐예요? 그 주식들은 윌리엄 오닐의 신고가 어, 경신하는 종목들, 그죠? 그, 그게 이제 제가 여기서 얘기한 게 삼월 이십오일, 이십일일 효성중공업 이때, 이때. 그러니까 제가 빅데이터 클럽뿐만 아니고 유튜브에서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그죠? 다달이 한 달에 한두 개씩은 꼭 교육을 시켜드렸죠. 그리고 집중적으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들이 다시 돌아가면은 대한전선이 무, 무, 물론 좋은 주식입니다만 대한전선이 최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됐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대한전선이 올라가냐 안 올라가냐 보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삼백삼십이억이었는 이게 이제 삼백삼십이억이 아니고 분기 실적으로 다시 보시죠. 대한전선 보면은 백칠십칠억이 됐던 회사가 이백팔십팔억이 됐습니다. 당기순이익도 팔십팔억에서 이백십일억이 됐습니다. 급증했죠. 급증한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죠? 맞아요. 그러면 급증하고 나서 시-, 주가도, 주가도 급등했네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과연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라인이 지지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실적이 급증했기 때문에 향후에 실적이 또 급증한다면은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죠. 근데 이 분기 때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렇게 크게 증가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삼백억 이상 나오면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삼 분기 때 삼 분기 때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컨센서스가 찍혀있고 매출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뭐예요? 이 주식은 삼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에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삼 분기 실적은 언제 나오냐? 참고로 이제 칠월 전후에서는 이 분기 실적이 나오, 칠월 이제 이후에부터는 이 분기 실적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왜 실적이 중요하냐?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 왜 실적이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일단 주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실적과 몸에 그 실적과 주가가 움직이는 함수 같은 거예요. 자, 여기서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오늘 교육한 건데 이 종목들을 사란 게 아니고 이 분기 주가 상승의 상위 중소형주, 그러니까 이 분기 주가 상승이 가장 높았던 상위 중소형주 사월 일일부터 유월 십삼일. 그러면 이 분기 주가 상승이 가장 높을 만한 종목은 뭐예요? 당연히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질 종목이었다는 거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항상 전년, 전년 동기 대비가 중요합니다. 전분기 대비도 중요한데 전년 동기 대비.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실적 발표 때마다 교육을 시켜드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삼 분, 이 분기 실적은 발표가 칠월부터니까 그때부터 또 교육을 시켜드릴 건데 오월 달에도 제가 얘기했던 게 태성 좋습니다. 다 찍어드려요. 다 찍어요. 그럼 한화엔진 실제로 매수하십시오. 한화엔진 다 찍어드려요. 한화엔진 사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죠? 여기서 보시면은 어, 그 저기 여기 한화엔진 사라고 했어요. 한화엔진. 그죠? 자, 이제 제가 최근에는 이제 사라고 한 종목들이 있는데, 자, 보시면 한화엔진 여기서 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한화엔진 사라고 했어요. 그죠? 만 이천 원 라인에서 제가 이제 이건 세 번 수익을 내드렸어요. 그죠? 이게, 이게 절대 제 자랑이 아니고 선생님들이 주식을 이런 식으로 발굴해야 된다는 거예요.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이 이에스에스 관련 사업을 분할한다는 이슈 때문에 거래 정지됐었습니다. 굉장히 큰 이슈거리였어요. 근데 그게, 그거를, 그거를, 어, 그, 그게, 어, 그걸 철회한다라는 이제 공시가 뜨면서 거래 정지가 풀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한 게 서진 시스템이 오월 십칠일이었어요. 그러면 오월, 이 참고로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저는 필터링만 했는데요. 그러면 오월 십칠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서진 시스템이 오월 십칠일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때 이랬습니다. 이랬어요. 그쵸? 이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며칠 후에 급등을 이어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오늘 교육시켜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 분기 실적이 주가 상승, 이 분기 실적이 좋으면서 주가 상승이 올라간 종목, 주가 상승이 커진 종목 중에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진 게 유리기판, 그리고 뭐예요? 화장품, 화장품, 음식료, 화장품. 그러면서 K푸드, 그리고 이제 수, 수출, 수출이 급, 급증하는 화장품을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제가 오늘도 그래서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이런 종목을 사란 게 절대 아니고 삼, 이 분기, 이 분기 실적 전망이 좋은 게, 지금 일 분기 매출, 일 분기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한 기업들이 주가가 이 분기 주가 상승이 좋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질 종목이 지금 뭐예요? 이 지금부터는 또 좋아지겠죠. 그러면 이런 기업들 중에 사야 될 기업이 있는데, 그런 거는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만 공유를 시켜드리고, 자, 보시면은 과거 몇 없었던 수출주 유리, 구, 유리한 구간인데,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수출, 수출과 이 음영으로 보면 여기서 원달러 환율과 수출 증가율이 동반 상승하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미국발 그 수출이 커지는 기업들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거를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특별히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결국 계속해서 미국의 이제 블룸 에너지와 연관성이 있고, 오늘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어떤 뉴스가 터졌는데, 어 대왕고래 추정 매장량이 이게 이제 어 동해 유전 관련 기업 관련 테마주죠. 이게 이제 테마주인데 한선 엔지니어링은 이에스에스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떤 변동성이 또 음봉이 몇 개 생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봉이 당연히 분명히 한두 개, 세네 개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 또 급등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보시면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어 미국 컨설팅 회사 액트지오가 지난해 십이월 정부에 제출한 대왕국내 고래 프로젝트 분석 결과에 대해 엑슨모빌이 검증 작업에 참여했다. 대왕고래 추정 매장량이 최대 백사십억 배럴에 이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했다는 것으로 업계에서는 분석했는데, 특히 엑슨모빌은 한국석유공사가 조사한 대왕고래 물리탐사 데이터 등을 열감, 열람하여 어, 엑슨모빌, 액트지오, 빅토 이제 어, 엑슨모빌 대표가 부사장급 임원까지 지낸 곳으로, 그래서 이 엑슨모빌은 지금 이제 연관성이 높은 지금 대왕고래 사업 이, 이 지금 화제 인물이 있잖아요. 그 히딩크 닮은 분, 그분, 그분이 연관성이 자꾸 이제 생기면서 뉴스가 터지면서 엑슨모빌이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은 케이오씨 피디오, 그러니까 국영 석유기업의 벤더 업체로 등록돼 이런 비즈니스를 어, 납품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한선엔지니어링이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 대, 대장주가 될 것이다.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여기서부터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한번 올랐다가 눌림목이 또 생기고 또 오르고 이런 포인트. 그러니까 항상 어, 주식을 사실 때 상한가가 오른 종목을 상한가 시작 시점에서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성격 급한 분들은 주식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상한가가 시작한 시점이 이 시점인데, 이 시점이 상한가 시작한 시점인데 이 이만 이천 원, 이만 천 원 라인에서 주식을 사야 수익이 날 확률이 있는 건데 여기서 사가지고만 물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식이 뭐예요? 이게 백 퍼센트가 이렇다는 게 아니고 이, 이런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확률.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지금 이 주식은 만 육천팔백 원과 만 사천 원 사이에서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박스권을 만들면서 지지만 이루어진다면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지가 이루어지지 않고 저항이 더 크게 생겨 자꾸 만 오천 원 밑으로 하회하려고 그래. 그러면 여기서는 조금, 조금 겁이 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여기서 고점 못 높이면 그냥 매도를 일부 해야 되고 여기서 다시 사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전선을 꼭 대한전선만 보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주식을 사실 때는 항상 보세요. 내러티브를 보세요. 테슬라가 언제 고점이었습니까? 언제 고점이었습니까? 테슬라 이천이십일 년이었겠죠. 이천이십일 년이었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 테슬라가 고점이면은 테슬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전기차 주식을 사면 되는, 이차전지 관련주를 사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뭐 이때가 고점이라고 하면은 어 이때는 뭐예요? 지금은 고점인 주, 고점을 만드는 주식 뭐예요? 미국에서 엔비디아, 슈퍼마이크로컴퓨터, 뭐예요? 버티브, 열냉각, 냉, 냉, 열냉각 그런 기업, 그리고 어, 전력 인프라, 그쵸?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뭐예요? 원자력을 비롯한 에너지 관련 섹터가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이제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늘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기했냐면은 좀 화장품을 눈여겨보셔야 된다. 화장품. 그러니까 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어떤 이슈거리가 생기는데, 어, 지금 어, 글로벌 화장품 시장 규모를 보면 미국이 굉장히 큽니다. 그 미국에서 지금 이천이십, 미국이 중국보다도 더 큰데, 미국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화장품이 뭐예요? 초입입니다. 초입. 수출 초입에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지금 화장품 관련 기업들은 지금 여기가 끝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그러니까 지금 실리콘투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실리콘투를 사라는 개념이 아니고 지금 시장에서 대장주를 여러분들 보신 다음에 그 대장주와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기업들을 사시는 게 맞고, 결국에는 대한전선도 올라가는 원리는 일진전기하고 기존에 뭐 대한전선이다 전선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오른 시점이 오월 중순까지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저항이 생기면서 밑으로 내리려는 폼을 잡고 있는데, 대한전선의 사랑에 빠지면은 이런 게 보이지가 않죠. 오로지 대한전선만 너 얘기해라, 너 대한전선만 어, 대한전선만 주가가 올라간다고 좀 얘기해줘라. 그러면 좋아요 누르고 대한전선, 그러니까 얼굴 없는 영상들 보고 막 좋아요 눌렀다가 막 연락했는데 막 삼, 어, 오백만 원, 칠백만 원 막 내놓으라고 하고 있고, 그런 거를 계속 어, 그런 아픈 어, 나쁜 일을 당하는 거죠, 선생님들. 자, 그래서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은요, 매집주를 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 오늘은 이 주식이 조금 떨어졌어요. 조금 떨어졌는데 마이, 어, 마이너스 일 점 사육 떨어졌는데, 아무튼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향후에도 반복해서 올라갈 수 있다. 어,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빅데이터 클럽 오늘도 십사만 원 엘지노텍 버셨고, 삼십오만 원 버신 분, 그리고 이백삼십만 원 마녀공장. 이게 이제 마녀공장은 어제 수익이 나신 거를 수익 인증 저녁 늦게 해주셨고요. 오백만 원 수익 나셨고, 이백만 원. 사피엔 반도체 십칠만 구천 원, 에스케이토닉스 팔만 팔천 원, 제이에스코퍼레이션, 포만퓨얼셀 십이만 원, 이렇게 수익이 이어지고 있죠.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사십육, 사십만 원, 이백만 원 버신 분 계시고, 하나머티리얼즈 십 퍼센트 백십만 원 버셨습니다. 마녀공장 육십칠만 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잘 가고 있습니다. 하락 나오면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소액 버신 분도 계시고, 현대차 십삼 퍼센트, 한국콜마 팔 퍼센트. 저번 주 들어가서 수익 내고 다시 들어가서 또 수익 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마녀공장 백삼십만 원, 마녀공장 오 퍼센트, 그리고 십삼만 원, 원익 아이피에스, 엘지노텍 오 퍼센트, 엘지노텍 팔십사만 원, 마녀공장. 많은 분들이 마녀공장으로 수익이 잘 나셨네요. 안녕하세요. 며칠 동안 강남선비 유튜브 동영상 보고 어제 가입했습니다. 첫날부터 심텍과 마녀공장을 매수 진행했습니다. 심텍은 일 차 매수가에 매수하여 홀딩 중이고, 마녀공장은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하여 또 수익이 났습니다. 어, 지금 백만 원 버신 분 계시고, 지금 아무래도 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큰 성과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가입하기에 아주 적절한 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오늘도 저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하는데요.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어제부터 교육을 시켜드려가지고 칠십팔만 원 수익 나셨고, 백삼십만 원 수익 나셨다고 하고, 구십만 원 수익, 그리고 저번주에 교육 주신 걸로 분할로 들어가서 돈을 큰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엘지노텍 이백만 원, 마녀공장 오십삼만 원, 엘지노텍 그리고 칠십칠만 원 수익.
자, 여기 이분 보시면 육백이십만 원 수익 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머티리얼즈 십삼 퍼센트. 요즘에 이제 좀 크게 먹기 위해서 많은 분들에게 추가, 어, 초, 어, 뭐, 최종 목표가를 좀 높게 잡아드리고 있죠. 디아이티 십일만 원. 그래서 엘지노텍 이백오십만 원, 하나머티리얼즈 이백삼십만 원, 하나머티리얼즈 백삼십만 원. 이렇게 <clears throat> 뭐 또 큰 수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